네, 다음은 이주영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이주영입니다. 오늘 어려운 자리에 모두 나와주셔서 성실하게 설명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지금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각 부처에서 너무나 많이 노력하고 계신 부분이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인상적인 부분이 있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식약처에서 마약 관련해서 지금 재활센터 확대 설치하고 계신 것 같은데 사실 일 년 만에 열일곱 개소까지 확대를 하셨고 또 전화 상담까지 진행하고 계신 부분에 대해서 어, 굉장히 인상적으로 봤고, 그래서 누가 이렇게 하고 계신가 해서 봤더니 오유경 처장님 그리고 최규환 마약안전기획관님 이렇게 두 분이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제가 좀 알아봤더니 정말 적은 인원과 너무 적은 예산으로도 많은 일을 하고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제 소아청소년과 소아응급학회에서도 소아청소년 마약 관련해서 굉장히 관심이 높고, 작년 후반기부터는 앞으로 이걸 루틴 검사로 의식 저하 환자에서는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실정입니다. 그런 현상을 봤을 때 사실 마약에 있어서 약간 늦은 건 없습니다. 늦었다 싶으면 많이 늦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노력 기울여 주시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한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었고, 보건복지부 차원에서도 앞으로 재정이나 인력에 대해서 보다 많은 지원 있었으면 하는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질병관리청에서도 영유아 백신 도입에 대해서 이 부분 많이 이제 신경 써주시고 계신 것 같아서 또 많이 애써주시는 부분 감사드립니다. 소아에 있어서는 예방적 의료가 사실 가장 좋은 의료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엔아이피 사업 얘기하시고 계신 것 같은데 이것이 도입이 확대되는 것은 좋은데 이때 항상 적절한 예산이 제대로 책정되는가 하는 부분이 또 우리가 의미 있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 과거에 제가 진료를 할 때 경험을 살려보면 이 약가가 너무 적게 책정이 돼 있다 보니 글로벌하게 약에 이제 품절이 생기거나 할 때 우리나라가 좀 뒤로 밀리는 이런 경우도 종종 발생하곤 했었거든요. 그리고 접종비라던가 행위료가 너무 적게 책정이 돼서 엔아이피 사업 자체에 참여하는 비율이 떨어지는 것도, 그리고 소아청소년과의 전반적인 지원이 하락하는 것도 사실 문제이기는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원가라던가 접종비, 행위료, 그리고 현실적으로 접종 시에 수반되는 상담에 대한 그런 적절한 보상이 있어서 앞으로도 우리나라 아이들이 예방적 의료를 충분히 누릴 수 있도록 함께 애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그 보건복지부 장관님께 제가 몇 가지 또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지난 보건복지부 청문회를 통해서 필수의료 패키지 및 이천 명의 증원의 근거가 부재하거나 혹은 그 내용과 절차상의 지대한 오류가 있었음을 확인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 사안에 대해서 굳이 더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이천 명이 제시된 첫 번째 보고서를 아직도 내지 못하셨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국민들께서 직접 판단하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청문회 때 현 의정 갈등 해소를 위해서 어떻게 하든지 전공의들을 설득하겠다고 하셨는데 제가 보기에 그동안에 전공의들 움직임에 변화가 없고 오늘 여러 의원님들 질의해 주신 것에 대한 답변에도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설득하실 건지 궁금하기도 한데요. 전공의들 설득 노력 기울이겠다고 하시면서 오전에 만난 적은 없다고 하셨죠?
예.
제가 여러 번 만나봤습니다. 지난주에도 만났고 이번 주에도 만나기로 했고 다음 주에도 만날 겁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정부의 방침이 대단히 전향적으로 바뀌지 않는 한 올해는 큰 변화가 아마 없을 겁니다. 어제 정오 기준으로 전공의 출근 레지던트 사직 현황을 받았습니다. 어제 열두 시 기준입니다. 전공의 전체 팔 점 사 퍼센트만 복귀를 했습니다. 아마 제가 생각하기로 퇴국이 얼마 남지 않은 졸업년차거나 뭐 개인적인 사정이 있거나 소수 인기과 중심으로 복귀했을 걸로 보입니다. 구월 모집 때문에 그렇게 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구월 모집하는 순간 벌어질 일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정부 방향이 바뀔 가능성이 없다는 것이 천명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학병원의 사제관계 그리고 수련의 사슬이 붕괴될 겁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인데 지역의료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널 것이라고 봅니다. 주목할 점은 이 중에 인턴 복귀율은 고작 삼 점 사 퍼센트라는 겁니다. 전체가 팔 점 사 퍼센트인데 인턴은 그중에 더더욱 복귀를 안 했다는 뜻입니다. 인턴들에 대해서 지금 아무도 언급을 안 하고 있는데 인턴들이 복귀하지 않으면 내년에는 전공의 일 년 차에 지원할 자격을 가진 사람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특히 올해 본과 사 학년 국시 구십육 퍼센트가 미응시했죠. 보건복지부는 이걸 지금 또 하나의 투쟁으로 보고 계신 것 같은데 이 학생들은 그냥 학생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안 배웠으니까 시험은 당연히 못 치는 겁니다. 그건 휴학을 결정할 때 이미 정해진 수순이었고 그때부터 이걸 다 계산해서 정책을 짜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기존의 전공의들이나 핵심 의료에 굳이 올해까지도 와 있었던 전공의들, 그중에 특히 저년차들 다시 이 공부 안 할 것 같은데 내년에부터 지원할 사람이 한 삼, 사 년 이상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인턴 지원할 사람도 없겠네요. 이 릴레이 공백을 제가 이미 지난 청문회 때도 한번 말씀드렸죠. 사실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이 얘기 안 하고 싶었는데 정부가 참 속도를 보니 안일하신 것 같아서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 번만 여쭙고 싶습니다. 그때와 지금의 대책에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어떻게 하든지 설득하는 거 말고 진짜 대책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급적 삼 년 이상에 대한 대책이면 더 좋겠습니다.
예, 의원님께서 걱정해 주시는 건 감사한데 너무 그 비관적으로 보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정부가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공의 복귀를 할 수, 할 수 있도록 예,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가 그 답변 말고 다른 대책을 여쭤봤는데 또 똑같은 대답이면 다음 청문회부터는 다른 질문을 저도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문의 중심 병원을 만들겠다고 의계특위에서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의료개혁 특별위원회 명단을 보면 위원장이 한국제약바이오협회장으로 돼 있으시고 공급자 단체 열 명 중에 각종 이권 들어가 있는 병원협회부터 시작해서 각각의 다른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약사회, 간호협회, 한의사협회, 치과의사협회 전부 다 들어간 공급자 단체가 열 명입니다. 그리고 수요자 단체가 다섯 명, 전문가 다섯 명, 정보위원 여섯 명입니다. 이 구성 자체를 의료계가 신뢰하지 못함으로 새 위원회를 꾸리자고 얘기한 걸로 알고 있고 여기는 들어올 수 없다고 했는데 의계특위가 대통령 직속으로 발의가 되었으니 이쪽으로만 들어가서 이야기를 하라고 하는데 이 외에 보건복지부에서 의료계와 다른 창구로 이야기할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까?
예, 저희가 뭐 의료개혁 특위에 들어오시면 좋지만 거기에 안 들어오신다 해도 양자 협의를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다음에 의료계하고만 그 협의를 해, 한다고 해서 의료개혁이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게 국민 수용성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수요자 단체, 환자 단체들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은 강선우 간사님. 응?